안녕하세요. 이현맘의 채식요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중국식 호떡이라고 하죠. 자, 기름기 없이 아주 담백하게 동그랗게 구워서 또 속에는 아주 달콤한 꿀이 가득 들어있는 그러한 호떡 또는 빵이라는 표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겉은 빵빵하게 부풀어 올라서 아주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사실 속은 완전히 텅 빈 그런 빵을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사전에는 이 빵을 공갈빵이라고 설명하고 있고 어떠한 설명이 덧붙여져 있냐면, 자, 겉은 빵빵하고 속은 텅 비어 있는 중국식 빵을 얕잡아서 이르는 말이라는 어, 사전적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이름이 좀 말하기가 부끄러워서 이현맘은 그냥 중국식 호떡이라고 하겠어요. 어, 이현맘은 이, 이 중국식 호떡을 자, 첫 번째 통밀로 만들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할 것이고, 두 번째, 자, 아주 단순하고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그런데 단순하고 재미있는 간단한 요리긴 하지만 사실 이 밀대로 미는 작업이 필요해요. 아, 이 밀대로 밀 때 이현맘 혼자서 다 이렇게 밀어서 작업을 하기에는 약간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현맘이 특별한 도우미들을 어, 부탁하고 준비시켜 놨어요. 자, 우리 도우미들 한번 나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연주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도우미들이 밑에서 갑자기 뿅 하고 나오면 안 될까요? 라고 그렇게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 근데 재밌었나요? 자, 우리 연주와 이현이를 데리고 오늘 할 요리는 뭐라고요, 얘들아?
공갈빵.
네, 우리 이현이와 우리 연주는 이 뜻을 아주 잘은 모르지만 아, 그래도 이러한 말로 익숙하게 알려진 빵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자, 재료 소개 먼저 할까요? 오늘 어, 이현맘이 여기 여기 각각의 볼에다가 반죽할 이런 밀가루를 따로 담아놨어요. 자, 이 공갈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통밀이 필요한데 통밀 강력분으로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통밀 강력분 삼백 그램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금 삼분의 이 작은술, 한 작은술 약간 못되게 준비하시면 되고, 이스트가 한 작은술이 필요하고요. 꿀가루, 어 맞아, 우리 이현이가 꿀가루에 독이 있나 없나 또 오늘 한번 이렇게 집어 먹어 봤어요.
꿀가루!
근데 독이 없다는 결론입니다. 자, 이 꿀가루 유기농 원당도 괜찮아요. 그래서 한 큰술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올리, 올리브오일 어, 보다는 오늘은 포도씨유나 현미씨유 같은 발연점이 약간 높고 냄새가 안 나는 오일이 좋겠어요.
이현맘은 포도씨유를 준비했고요. 그래서 한 큰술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물은 백칠십오 그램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빵의 속 재료가 또 필요하겠지?
네.
아주 달콤하면서, 네, 꿀이에요.
꿀.
근데 그 꿀이 되기, 꿀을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물 같은 꿀을 넣으면 얘들아 이 반죽이 다 터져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가루를 준비해야 돼요. 이현맘은 설탕을 넣지 않고 꿀가루를 준비했어요. 몇 큰술을 준비했을까? 아, 네, 아까 제가 여덟 큰술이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여덟 큰술.
아이들이. 옥수수 가루예요. 옥수수 가루 세 큰술, 맞아.
세 큰술.
옥수수 가루 대신에 미숫가루나 콩가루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거 깨는 <laughs> 두 큰술.
세 큰술. 아, 두 큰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 양은 절대적인 비율이 안 맞아도 돼요. 약간씩 틀려도 되는데 무엇을 제일 많이 해야 될까?
꿀가루.
네, 꿀가루를 제일 많이 해야 안에 꿀이. 네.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두유, 약간의 두유하고 흑임자가 좀 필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 재료 소개는 마쳤고요. 자, 이제는 한번, 아, 또 한 가지. 집에 강력분 통밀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냥 통밀로 만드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그냥 통밀.
통밀 이백 그램 중력분이에요. 그 다음에 물은 백이십오 그램 정도가 필요하고 나머지는, 어, 소금의 양을 조금 줄이면 되겠고요. 어, 오일 두 작은술, 그 다음에 원당도 두 작은술, 그 다음에 이스트는 한 작은술로 하면 되고 나머지는, 어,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구멍을 세 개 파주세요. 구멍을 세 개 판 다음에 한 구멍에다가 뭐가 들어갈까요?
소금.
소금.
음, 잠깐만요.
자, 소금은 자, 한 작은 술 못되게 하면 돼요.
네, 하겠습니다. 나도 내가 넣을 거야.
예, 이현이도 이현이가 넣으세요. 그 정도 하면 되고, 이현이는 요걸로 넣으면 돼요. 자, 한 구멍에다 넣었어요.
아니, 안 넣어줘.
조금 더, 음, 그 다음에 알았어요.
잠깐만요, 아직이요.
기다려 줄게요.
이거 이만큼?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스트 한 작은 술.
내가 먼저 이번에 내가 먼저.
이번에는 이현이가 먼저 이스트 한 작은 술.
이거?
네. 그 다음에 연주도 한 작은 술 넣으세요. 그 다음에 꿀가루는 한 큰술. 응, 한 작은 술 넣고, 자, 꿀가루는 그득그득이네요. 우리 이현이는. 자, 연주도 꿀가루 한 큰술. 그 다음 잘 덮어주세요.
안 섞이게요?
자, 네, 서로 서로 맞닿지 않도록 잘 섞어주세요.
음,
네, 위에 이렇게 잘 덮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잘 덮은 다음에 물을 백칠십오 그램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물을 살살 부어가면서 요걸로 반죽을 해보세요. 자, 반죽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반죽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반죽을 이렇게
그러니까 다 섞, 다 섞지 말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세요. 조심해서, 왜냐하면 이스트하고 설탕, 소금 바로 직접적으로 맞닿으면 부풀어 오르는데 문제가 생기니까, 예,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이제는 다 섞어도 돼요. 물을 다 넣고 잘 섞으세요. 네, 물을 다 넣고.
손으로 하면 안 되죠.
웬만큼, 어, 웬만큼 이렇게 밀가루가 섞인 다음에 손으로 반죽을 해야 반죽이 잘 되겠죠? 웬만큼 섞이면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이 정도 섞이면?
네.
이 정도요?
네, 이제 그런, 그 정도 하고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반죽을 해세요.
아, 물이 너무 부족해요.
아, 물이 부족하지 않아요. 충분히 오일까지 넣어서 자, 이제 반죽을 해보세요.
손에 기름 묻으면 어떡해요?
손에 기름이 묻지 않게 기름 없는 쪽으로 한번 잘 해보세요. 그래서 이 반죽을 한 십 분 정도 해주시면 겉에 표면이 아주 매끈하게 돼요. 그렇게 부드럽고 매끈한 표면이 만들어질 때까지 반죽을 하면 되는데 사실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반죽을 해보셔서 알겠지만 아주 좀 팔이 아프답니다. 그렇지만 그 반죽이 약간 좀 덜 돼도 이 반죽을 끝낸 다음에 한 삼사십 분 냉장고에서 이제 숙성을 시켜요. 숙성을 시키면 그 약간 표면이 거칠었던 그 반죽도 약간 부드럽고 매끄럽게 그렇게 변하니까, 어, 반죽을 한번 잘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섞으면서 하면 더 잘 돼요, 연주야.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 그렇게, 그렇게 하면 더 잘 돼. 저는 미리 이렇게 반죽을 해서 냉장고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한 실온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숙성을 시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면은 아주 반죽이 표면이 부드럽고 아주 매끄러워요. 자, 그래서 제가 냉장고에서 한 사십 분, 실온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꺼내놨더니 한번 만져보세요. 굉장히 부드럽고 보들보들해요. 느낌이 이렇게 돼야 돼.
와, 신기하다.
신기하죠? 자, 이 연주도 한번 만져보세요. 여섯 개, 여섯 개에서 자, 우리 이현이랑 연주를 줄게요. 아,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음, 아까.
음, 자,
응, 아까.
이렇게 했죠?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세 등분, 요것도 세 개, 음, 요것도 세 개, 동글동글 해주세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네, 이렇게 해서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공갈빵, 이 중국식 호떡이라고 부르는 이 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좀 약간 납작하게 해보세요. 납작하게 눌러보세요.
밀대로 밀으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밀대로 한번 밀어보세요. 너무 얇게 밀지 않아도 돼요. 속을 넣, 넣을 거기 때문에 한 손바닥, 자기 손바닥보다 우리 아이들은 약간 커요.
여기 한번 재봐야지.
네, 요거보다 약간 작게 그렇게 해주세요.
자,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난 안 됐어요.
또 한 가지 잊어버린 게 가장 중요한 꿀을 만들어야 되죠. 자, 꿀가루 여덟 개, 옥수수가루 세 개. 옥수수가루는 찐 옥수수가루도 괜찮고 뭐 그냥 생옥수수가루도 괜찮아요. 자, 이 통깨죠. 그리고 계피가루 한 작은술이 필요해요. 계피가루 한 작은술 넣으면 어, 계피가루 한 작은술 넣으면 어, 나중에 먹어봤을 때 계피향이 그렇게 크게 자극적이지 않고 아주 은은하게 아주 좋게 그런 은은한 향이 날 정도예요.
이거 무서웠어.
꿀을 한 큰술씩 넣으세요. 꿀을 너무 많이 넣어도 나중에 얇게 밀대로 밀 때,
작은 큰술 아니야.
네, 한 큰술이고 꿀을 너무 속을 많이 넣어도 나중에 밀 때 쉽게 터져서 얇게 밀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할 때 또 포인트, 이게 잘 부풀어 오르는 방법은 아, 꿀을 이렇게 넣고 가운데로 잘 오므려 주셔야 돼요. 이 오므리는 게 옆으로 가지 않게 가운데로 가도록, 예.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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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잘 꼬집어 주세요. 터지지 않도록 잘 아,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잘 터지지 않도록 잘 꼬집어 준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아주 얇게 밀어야 높이 빵빵하게 부풀어 오를 수가 있어요.
이 골고루 가.
부드럽죠? 자, 이렇게 해서 한 큰술 자국이 보이지 않도록 잘 꼬집어 주세요. 그래서 이것을 가운데로 잘 만들어줘야 나중에 밀었을 때 이 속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질 수가 있어요.
엄마 됐다.
잘못하면, 어, 잘못하면 이 속이 골고루 퍼지지가 않아서 이 밑에 층과 위에 층의 밀가루가 딱 달라붙어서 부풀어 오르질 않아요.
이제 두유 바르고 발라야지.
그것은 반주 안에 속이 골고루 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그래서 얇게 펴면 얇게 펼수록 동그랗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얇게 펼수록 먹었을 때 아주 맛있어요. 바삭하고.
많이 보다.
네, 많이 부풀어 올라요. 근데 속을 너무 많이 넣어도 많이 부풀어 이렇게 얇게 밀기가 어려우니까 한 큰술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바람 들어가.
어, 괜찮아요. 자, 그렇게 해서 얇게 한번 밀어주세요. 그래서 자꾸 하다가 보면 터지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게 돼요. 근데 아직 우리 아이들은 이걸 재미로는 하지만 약간 부풀어 오르는 거에 있어서 약간 좀 덜 부풀어 올라요, 사실은. 근데 자꾸 해보면 아이들도 느니까.
됐다.
아, 아.
완성.
너무 두꺼우면, 피가 너무 두꺼우면 나중에 부풀어 오르질 않아요.
엄마 이거 내 이름 쓴 건 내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아주 잘했어요. 잘했는데 이렇게 두꺼우면 부풀어 오르는 게 요 정도 부풀어 올라요.
<laughs> 엄마 여기 속 넣었나?
어, 속 넣었어요.
와 잘했. 와 엄마 엄청 얇게 잘한다.
어, 그러니까 엄마지. 그러니까 속이 보면, 만져보면 아주 골고루 가 있어요. 속이 이렇게 골고루 가 있어야 위층의 밀가루와 아래층의 밀가루가 잘 분리가 돼서 이렇게 부풀어 오를 수가 있어요.
아 엄마 내 아이들 와 좋은 생각을 많.
음.
야, 너 속 넣었어?
엄청 얇게 됐다.
어, 연주 아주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얇게 한 다음에 여기 두유를 조금 가운데를 중심으로 하고 흑임자를 뿌려주시면 흑임자가 박힌 아주 맛있고 먹음직스러운 그런 중국식 호떡이 완성되죠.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려면 얇게 자, 밀어주세요. 연주 아주 잘 밀었어요. 여기 보면 속들이 보이죠? 뽕뽕뽕 구멍 뚫린 게 속이 전체적으로 잘 퍼졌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한 거예요? 이게 누가 한 거예요?
그건 엄마가 한 거예요.
응.
자, 그게 약간 이렇게 터진 데에서 꿀가루가 조금 꿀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많이 새지는 않으니까. 자, 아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뭐 이것은 따로 발효시킬 필요도 없지만 한 가지 이제 밀대 작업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 같이 만들기에 아주 좋은 그런 빵인 것 같아요. 이름도 재밌잖아요. 그래서 가족끼리 한번 잘 만들어 보세요. 손바닥만한 크기로 한번 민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안에 꿀을 한번 넣고 오므려 볼까요? 자, 꿀을 이렇게 넣고 가운데를 오므려 보세요. 자, 꿀을 너무 많이 넣으면 참 이게 꿀이 이렇게 새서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반죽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자꾸 오므라들죠. 강력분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좀 더 커야 해.
음, 약간 더 커야지 되겠네. 자, 그래서 가운데를 가도록 자, 잘 오므려 주세요.
응, 큰일 났어. 피가 너무 두껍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밀어주세요. 음, 그래서 얇게 밀수록 더 많이 부풀어 오르고 바삭바삭한 빵을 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구멍이 뽕뽕뽕뽕뽕 뚫린 게 안에 다 꿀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잘 퍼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깨져.
자, 이렇게 해서 얇게. 그래서 열두 개의 분량으로 우리가 만들었는데 사실 반죽이 이쪽은 약간 작고 이쪽은 약간 하나씩의 그 분량이 약간 커요. 이렇게 했을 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어, 얇게 밀어주시면 돼요. 크기가. 자, 이렇게. 아, 이건 아주 반죽이 잘 됐어요. 아주 꿀도 골고루 잘 들어가 있고. 자, 여기에 두유. 두유도 그냥 손으로 막 찍어서 바르세요. 원래 고상하게 하려면 소를 가지고 발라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과 요리할 때는 고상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기 쉽고 편하게 그냥 하시면 되고. 음, 자, 그래서 아까 따로따로 반죽을 두, 두 개를 했지만 제가 준비한 반죽은 한 개이기 때문에 반죽 한 덩어리로 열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아, 실패야. 엄마 실패했어요.
음. 아, 괜찮아요. 실패해도. 그래도 많이 부풀지 않아도 맛있어요. 안에 꿀이 들어가 있어서. 자, 좀 약간 요번 건 좀 작네요. 반죽이. 약간 작은 느낌이고 좀 이렇게 탄력이 있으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어요.
내가 일부러 하려고 한 거 아닌데 왜 하트 만든 거지?
음, 그러게 그냥 만들기도 어려운데 하트가 돼버렸네. 자, 가운데로 이렇게 오므리세요.
터졌다.
<laughs> 터졌으면 여기 반죽을 띄어다가 한번 땜질을 하세요. <laughs> 이렇게 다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호떡은 사실 제가 호떡 그냥 이 호떡 말고 진짜 겨울에 먹는 기름에 이렇게 붙여서 먹는 호떡 할 때도 잘 이렇게 빵꾸가 나, 연주야. 그러면 이 반죽으로 얼른 땜질을 하는 거야. 거기를 부분을 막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오므린 부분을 밑으로 가게 하고 해주세요. 반죽을 이렇게 할 때 한 번에 이렇게 밀지 말고 가 쪽을 중심으로, 가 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엄마 이거 봐봐요. 여기 봐봐요.
어.
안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 여기.
응. 음, 음. 그러니까 가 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밀고 나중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밀어주세요. 음. 그래서 이 반죽이 너무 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밀대로 밀 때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둘 때도 반죽이 질면 쉽게 바닥에 달라붙어요. 이 밀대에 달라붙고, 그러니까 처음에 반죽이 약간 되직하다 싶은 게 좋아요. 자, 얇게. 자, 좀 빵꾸가 났네요. 빵꾸가 난 건 손으로 수습을 해주고, 음, 손으로 수습을 좀 해준 다음에, 음.
오.
자, 두유를 좀 바르고, 음.
실패다.
<laughs> 계속 실패다, 아이고 실패다, 실패다 그러는 말만 자꾸 들리네.
응, 그냥.
자, 이렇게 하면 얘들아 이 한 판이 끝난 거예요. 자, 이것을 오븐에 들고 가서 구울 텐데 처음에 온도가,
이거 하나 줘. 난 하트, 하트빵.
이거는 다음 판에 구, 구, 구울까? 잠깐만, 이쪽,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다.
난 하트빵.
자,
하트빵 내가 먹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온도를 약간 센 온도를 해주세요. 저희 집 오븐으로는 섭씨 한 이백 도씨 정도로 하면 돼요. 그래서 이백 도씨로 한 팔 분 정도 구워주시고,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서 부풀어 오르거든요. 부풀어 오르면, 그리고 충분히 익었다 싶으면 팔 분이 지난 다음에 백육십 도로 낮춰서 한 육 분 정도 더 구워주시면 아주 바삭바삭하게 구우실 수 있어요. 자, 한번 구워볼까요? 아이고. 자, 이백 도씨로 해서 한 팔 분 정도로 처음엔 구워주세요. 그래서 이게 온도가 올라가서 이렇게 구워지는데 충분히 구워지지 않았다. 그 상태에서 꺼내면 이렇게 부풀어 올랐던 반죽이 푹 하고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아주 바삭하게 충분히 굽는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충분하게 구워주셔야 되고, 예열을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후라이팬에도 한번 구워봤거든요. 후라이팬에 구워도 아주 높이 부풀어 올라요. 근데 그 위쪽을 굽기 위해서 한번 뒤집으면 약간 좀 꺼지겠죠. 그래서 후라이팬으로도 구울 수 있지만 동그랗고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지진 않아요. 그것을 감안하시고 그래도 부풀어 오르긴 부풀어 올라요. 그렇게 해서 공갈빵을 만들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하나 요거 엄마가 마저 할까? 이현이가 마저 할래? 엄마는 그 완성작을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래서 제가 아이고 여기 여기 아주 지저분한 게, 네, 공갈빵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어요.
찐빵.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동그랗고 빵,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죠? 이것은 사실 후라이팬으로 구웠어요. 이 밑에 보면 아주 좀 노르스름하잖아요. 그래서 후라이팬으로 구운 다음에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 너무 잘 부풀어 올라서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윗면은 오븐에서 구웠어요. 그래서 아주 빵빵하게 잘 부풀어 올랐고, 이것은, 이것은 오븐에서 구웠어요. 아주 빵빵하게 잘 부풀어 올랐죠? 자, 그래서 두 개를 샘플로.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제가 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것도 잘 부풀어 올랐어요. 보시다시피 아주 빵빵하게. 그 다음에 이 밑에 세 개는 제가 중력분 통밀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이 글루텐 없이, 어, 강력분 밀가루 없이 그냥 중력분으로만 만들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부풀어 올랐어요. 보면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하게 부풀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는 중력분으로 만든 어, 빵, 위에는 강력분으로 만든 빵. 자, 이것이 아주 잘 부풀어 올랐네요. 그리고 오븐의 상태가 좋다면 아주 전체적으로 노르스름하게 잘 구워질 수 있겠어요. 저희는 약간 이렇게 골고루 어, 열이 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것을 한번 터트려 볼까요? 안에 어떤지. 우리 자, 우리 이현이 한번 터뜨려 보자.
아, 아깝.
안에 구멍을 한번, 위에 구멍을 손가락으로 내던가 그렇게 약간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뭘로요?
그래.
퍽 찔러요?
어, 이렇게 한번 구멍을 내보세요. 어, 어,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요. 자, 어, 됐다. 보세요. 아주, 아주.
먹을래요.
보세요. 연주 한번 봐. 안에 이렇게 아주 얇게, 어, 이현이도 한번 보세요.
나도 볼래요.
안에 보면 꿀, <laughs> 꿀밖에 안 보여요.
우와.
<laughs> 자, 이현아, 이걸 카메라를 한번 비춰보자.
많았죠.
자, 이렇게 아주 얇게, 얇게 잘 밀었죠. 그래서 보면 깨하고, 자, 한번 비춰볼까요? 깨하고 그 다음에 꿀 같은 것들이 잘 녹아 있어요. 아주 얇고 뻥 뚫린 듯한, 그렇지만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아, 공갈빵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터트려 봤어요.
깨를 동그라미로 했어요.
네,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까 방송 시작하기 몇 시간 전에 우리 아이들이랑 저는 먼저 일 차적으로 만들어 보고 먹어봤어요. 그랬더니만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우리 아이들이 그런 반응을 보여줬는데, 연지야, 어땠어? 이거 만들어 보고 먹어보니까 어때?
음, 옛날에 한번 만들어 봤는데 좀 오래돼서 잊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빵빵한 거 보고 속에 뭔가 가득 차 있을 줄 알았는데 텅 비어 있어서 깜짝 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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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 놀랐어. 속에가 텅 비어가지고. 그래서 이름이 그런 이름을 가졌나 봐. 자, 이현이는 만들어보고 먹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맛이.
아, 우리 이현이는 아주 단순해요. 그냥 맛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아이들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을 가져봤어요. 집에서 온 가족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번잡스럽지도 않아요. 뭐 발효나 뭐 성형이나 이런 거 없이, 분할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숙성을 시켜서 만들면 되니까 어렵지 않은 요리예요. 가족분들끼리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특별히 가족 중에 누군가 사춘기 자녀가 우울하다 하면은 이 공갈빵을 만들어서 예쁜 편지와 함께 자녀에게 선물해주면 그 자녀가 아마 우울한 기분이 풀릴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요리를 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할까? 안녕히 계세요.